22년 8월 3일 오전 2시 51분입니다. 제 채널은 단순하게 미친듯이 소소하게 거래하는 거를 기록하고 공부하는 거를 기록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8월 1일 날 하고 2일 날 거래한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스튜디오싼타 제가 계좌에 갖고 있던 거, 일부 첫 계좌에 있던 거는 벌써 팔았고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다른 계좌에 남아있던 거 제가 12,089원에 갖고 있네요. 예, 14개 정도? 오, 많다. 갖고 있던 거를 거의 본전에 12,050원에 팔았으니까 8월 1일 날, 자, 스튜디오싼타 요날 올랐을 때, 양봉일 때 거의 고점 근처에서 팔았습니다. 12,000 얼마일 때. 얘가 이렇게 제가 이거 갖고 있다가 아는 언니랑 둘이서 둘 다 이거 갖고 있는데 이 바닥에 와서 처음에 이럴 때 와, 얘를 팔아야 되나 팔 수도 없고 이랬던 게 이게 오를 때 또 쭉 오르더라고 얘가. 그래서 일단 갖고 버티고 있었고, 앞에 이런 차트들이 그냥 일반 개미들이 만드는 차트는 아닌 것 같아서 들고 있었는데, 여튼 바닥에서 갑자기 쫙 급하게 좀 상승을 했고, 여기서 팔았던 이유는 너무 이때까지 급작스럽게 올랐다, 그죠? 6,350원이 여기 12,000원이니까 이거 지금 한 달 사이에 지금 거의 두 배 오른, 두 배가 된 거잖아요. 두 배가 갑자기. 그래서 일단은 좀 조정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갖고 있던 거 다는 안 팔았습니다. 절반 팔았어요. 절반. 계좌에서. 그래서 얘는 올라올 때 상태를 한번 보면은, 요즘 제가 계속 어떻게 하면 어떤 조건을 거치면 이게 급등을 하는지, 사실은 그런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은 좀 주어진 어떤 법칙에 그러면 이상하지만 움직이는 좀 무게가 있는 아이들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 잡주들 말고는 여튼 나름 계속 보고 있거든요. 보면은 얘도 바닥에서부터 올라올 때, 이 상승 추세를 안 깨면서 5선, 몸통은 5선을 타고 있던 것 같고, 이 꼬리까지 하면 15선, 저는 이거 15선을 서는데 15이평을 계속 지지하고 올라왔던 것 같고, 다음에 강하게 상승 나온 다음에 이 중심 이상에서 계속 지지하고, 그죠? 그리고 또 오르고, 지금 이러면서 여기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 요거는 15하고 55 이평, 즉 대충 하자면 20하고 62평 골든 크로스니까 약간 중장기 추세가 바뀐 걸로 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 오렌지색 라인을, 이게 제가 오늘 새로 해본 건데 테마라는 지표로, 이게 뭐 테마 지표가 뭐냐면은 제가 정확히 모르지만 이평선이 후행이잖아요. 그죠? 후행. 앞에 거에 뭐 22평이면 20일, 지난 20일간의 뭐 종가의 평균이니까 그거를 약간 보완해 줄 수 있는 뭐 그런 지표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보통 테마면 20 기준으로 되는 것 같은데 일단 33선 제가 이평을 기준으로 잡았더니 얘가 요 오렌지 라인을 일단 타고 올랐고, 또 지금 요 녹색이 6개월 이평인데 요 이평도 보통 생각하면 이제 122평 생각하면 되는데 타고 올랐고, 그래서 아주 정상적으로 얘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거고, 근데 일단 저는 반 팔았습니다. 요즘 같은 시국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오늘 뭐 1.6% 내리긴 했지만 아직까지 버티고 있다. 얘가 요대로 가려면은 제 생각에 적어도 112에서는 버텨야 된다. 그러니까 10,000원 선에서는, 그죠? 10,000원 이상 선에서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거기서 나와서 여기가 대충 지금 10,000원 선 여기가 여기쯤 되는구나. 뭐 이 정도라도 나와서 버텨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고, 만약에 저는 이제 어쨌든 이 앞에서 이 앞전에 많이는 아니다. 하여튼 수익을 좀 봤기 때문에 얘는 전체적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저는 플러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만약에 또 내려온다, 이러면 봐가면서 또 잡으려고요. 그래서 반은 팔고 반은 갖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얘가 만약에 이 앞에 14,000원 선을 만약에 어쨌든 와리가리 하면서 돌파를 해주면, 그죠? 이만큼 기대할 수 있다. 한 적어도 17,000원 가까이는 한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16,000원이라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 하여튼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얘는 제가 반 팔고 반 또 들고 있고 좀 이렇습니다. 스튜디오싼타. 그리고 제가 정말 에스씨엠생명과학 내가 별의별 거를 하여튼 다 사서 다 들고 있는데, 그죠? 이 공부한다는 미명하에 이게 제가 확신이 없어서 그렇죠. 확신이. 이것저것 깊이 있게 공부하고 확실한 거를 사야 되는 건데, 일단 제가 새로운 거 뭐 배울 때마다 하나씩 막 사보거든요. 저 혼자 막 검색기 만들 때마다 뜨면 또 하나 막 사보고. 여튼 그래서 이 아이도 제가 어디쯤에서 샀냐? 여기 어딜 거예요? 여기 어디? 제가 뭐 이렇게 높은 데서는 안 사니까 잘 엔간하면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가고 찔렀다 하면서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 막 이러면서. 근데 보면은 장기적으로 계속 보면 얘는 지금 계속 떡락인 건데, 그죠? 이거를 참 이런 걸 또 보고 사는지 모르겠어. 내가 봐도. 아직도 사실은 약간 하방에 있긴 한데 지금 살짝 횡보하면서 이제 벗어나는 모습도 살짝 있는 것 같고, 또 뭐 좀 더 두고 봐야죠. 얘는 그래서 제가 어제 웃겨. 제가 4개 갖고 있거든요. 이거를. 근데 13,000, 여기가 13,000원대지. 그치. 14,000원, 13,000 얼마였나? 하여튼 갖고 있는데, 그래서 와, 이거 참 답 없다 이래 싶어가지고 두 개를 팔았어요. 손절을 한 마이너스 30%를. 그래서 어제 두 개를 팔고 나니 오르네. 참 신기하다, 그죠? 어째서 그런지. 그래서 어제 막 보면서 아, 나 이 새끼 차트 앞에 여기 이때 쏠 때 팔았을 걸 막 이러면서 제가 여튼 이거 쏘고 나서 샀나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니다, 그 전에 샀나 보다. 그랬더니 오늘 어쨌든 이 비슷한 지점까지 쏘고 조금 하락해서 오늘 보자. 19%, 조금이 아닌데 19% 갔다가 한 8%, 7, 9% 마감했네요. 근데 아직 이렇게 지금 구름대가 제가 스팬을 좀 두꺼운 걸로 쓰고 있긴 한데 두껍다니까 좀 이상하다. 여튼 그래서 기본 스팬을 쓰면은 얘가 구름대를 돌파하긴 했더라고. 벗어났더라고. 웬일로 오르나 했어. 제가 어디 갔노? 원래 스팬으로 쓰면 이렇게 돼요. 지금 제가 엔간하면 속지 않으려고 약간 보수적으로 보려고 스팬 수치를 조정해서 하고 있는데, 얘는 어쨌든 그래서 원래 기본 스팬 수치로 하면은 지금 요렇 그림이 요렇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어쨌든 간에 결론은 얘는 아직 멀긴 멀었다. 요렇게 보면 지금 스팬 따라 요렇게 움직였고 구름대 살짝 벗어나면서 오늘 거래량 들어오고 했는데 여튼 그래서 아직 제가 본전에 오려면 멀었는데 얘를 어제 물탈까 하다가 이게 내린 게 이유가 있죠. 뭘까? 저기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은데 재무가 너무 안 좋아서 추매할까 하다가 어제 추매할까 하다가 매도를 어쨌든 했는데 오늘 약간은 움직여서 그래서 아직까지 영 죽진 않았나 보다 이러고 그냥 남은 두 개로 그냥 두고 보고, 여기서 뭐 또 내려간다 답 없게 이러면은 그냥 두 개 있는 거니까 손절해 버릴까 그냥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얘는 근데 모르겠습니다. 봐도 모르겠다. 뭐 나도 모르는 게 정상인가? 얘는 어쩌려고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 한 번 더 쏴주면 매도한다입니다. 매도. 얘는 지금 여기 선 14,000원 선 가면 일단 무조건 이때는 매도다. 14,000원 말고 여기 어디고 13,500원 선만 만약에 한 번 더 오면 무조건 일단 매도다. 얘는 자꾸 적어놔야지. 원래는 모르겠지만 여기 한 방에 돌파할 것 같진 않아 보여서. 근데 하도 얘가 오랫동안 지금 떡락을 하면서 가격 조정을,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동시에 받은 거라서 또 보면은 여기 내릴 때 여기 와리가리 하고 할 때 거래량이 많이 실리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마음만 좀 먹어주면 올리지 않을까. 근데 이제 그러기에 재무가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방치입니다. 얘는 이제 니 혼자 오르려면 오르고 말라면 말아라. 뭐 내리면 나는 그냥 팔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에스씨엠 생명과학 그러내고, 그리고 나서 제가 아이즈비전 어디 갔노? 아이즈비전은 한번, 얘는 그래도 참 제가 하여튼 이때 사서 이 떡락 검색기를 진작에 만들걸. 하여튼 이 떡락해서 당한 거지. 그래서 제가 2965원에 추매를 했습니다. 얘는 얘도 8월 1일 날 보니까 요렇게 돼 있더라고, 차트가. 그래서 지금 여기 구름대가 좀 두꺼운 구간에 들어와서 잠깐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요런 움직임을 보여준 걸로 봐서 완전히 죽진 않았다 얘가. 그래서 요렇게 움직임 있는 거 보고 얘는 추매를 했습니다. 왜냐면 또 이게 신용이기도 하고, 야, 섹터는 5대고, 머큐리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JS 코리아 계열이고, 알뜰폰 사업, 우체국과 협업, 순익 같은 건 잘 나는 회사인가 보네. 그래서 당장 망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일단, 그리고 이제 얘를 좀 보면은, 제가 요게 15 이평인데 22평 정도로 생각해도 될 것 같고, 여기 계속 일단은 지지하고 있거든요, 얘가 여기를. 그러면 여기 찔렀던데 한 번 더 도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인 거죠. 그리고 제가 이거 평단을 지금 얼마에 맞춰놨냐면 2000, 뭐야? 3400. 와, 씨, 그래도 3400원이가. 그래도 3400원이가니. 3400원이면, 여기까지 와야 되네. 어머, 딱 평단이네. 여기까지 한번 찔러, 112 근처네요. 겨우 맞춘 게. 얘는 그래서 모양 봤을 때는 만약에 여기서 또 하다가 조금 내리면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물타기 한번 더 해서 들고 있어도 망하진 않겠지 뭐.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요런 데서 정말 얘도 그 공부인데 지금 제가 이거 보면서 요런 데서 안 팔고 뭐 했냐 하면서 보는 거죠. 계속 꼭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이렇게 한번 찌르고 거래량 터지고 찌르고. 그런데 벌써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고 비슷하다, 그죠? 여기 이평이 머리 위로 다 있으면서 밀집해가지고 머리 위로 다 있으면서 이 역배열로 이렇게 퍼지기 시작하면 아무리 그래도 여기라도 팔았어야 돼. 여기 이날이라도. 갖고 있다가 또 한 번은 기회 준다? 줬어, 기회를. 팔았어야지. 그죠? 근데 그냥 갖고 있다가 이 떡락을 맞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게 하방 추세에서 이 위 라인을 지금 여기를 돌파를 못하고 이러고 있는데 왜 이거 좋다고 넌 샀니? 이거지, 혼자 보면서. 근데 지금은 보면 아이즈비전은 제가 또 추매를 했던 이유가 여기까지니까 거의 바닥까지, 진바닥 더 있을 수도 있지만, 거의 보면 역사적인 바닥이다. 지하실 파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역사적인 바닥이라서 그냥, 그리고 움직임이 조금 얘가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그래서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추매를 했습니다. 얘는 여기 바닥도 나름 오르락내륵 오르락내륵 하면서 좀 다지면서 올라갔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기 구름대를 어떻게 얘가 잘 가느냐가 지금 문제긴 한데, 저는 이제 조금이라도 오르면 사실 본전까지 안 와도 3,150원 선만, 요 선까지만 와도 일단은 그냥 팔까 합니다, 얘는. 그래서 이상 제가 거래했던 아이즈비전 또, 아니 맞지, 아이즈비전 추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2분의 1 매도, 그다음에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2분의 1 매도. 그렇게 일단 제가 거래한 내용이었습니다.